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10월 28일 10월을 마감하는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배당 승부사 강팀장과 새벽조교 지킴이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 경마 10월을 마감하는 경마이기도 하고 또 나름 뭐라 그럴까요? 월말 경마니까 각 그동안 마방에서 수득상금이 부족한 마방은 총력전이 좀 예상이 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조금 느낌이 쎄하고요. 솔직히 얘기하면 토요 경마보다 일요 경마가 더 어렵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경주가 많기 때문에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붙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 경마는 좀 난타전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 만큼 잘 저희 방송 참고하셨다가 현장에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일요 경마는 강 팀장께서 6경주와 10경주, 6경주, 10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겠고요. 강백호는 4경주와 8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하는 만큼 책자에다 잘 체크를 해놓으셨다가 바쁘시더라도 현장 승부 경주만큼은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10월 28일 일요경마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과 조교를 합쳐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고요. 이번 경주는 토요경마 6경주와 분할이 된 경주인데요. 자, 총 10마리. 참 이거 정말 현장에서 인기만은 있는데 놓고 때릴 마필이 없네요.
그렇죠.
자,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데 그렇다 보니까 실전 마필들은 사실 조금 불안 요소가 있고 오히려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들 중에서 4번 솔개바람.
예, 예. 예.
저 요거 훈련 상태도 좋은데 어떨까요?
예, 일단은 편성이요.
요거?
정말 이거 미승리마, 부진마 경주예요. 어느 마필이도 할 말 없는 경주이기 때문에 4번 솔개바람 같은 경우는 이젠 전력에 드러나지 않은 미완의 기대주거든요. 그 투지를 살려 레이스를 풀어간다면 기본적인 순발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선 경합도 펼쳐질 수 있는 경주가 서울 1경주라는 점을 감안하면 유승환 기수가 경주 운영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앞선 경합 시 충분히 한 발 쓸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발빠른 마필은 3번 미스터 바운틴과 8번 내길의 빛인데 둘 다 실전에서 지구력이 워낙 부족합니다. 자, 실전에서 한번 시원시원하게 들어와야 승급도 하는 마필들인데 3번 미스터 마운틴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직전에 연골증 병력이 있어서 훈련이 약했는데 이번에도 훈련이 또 약합니다. 가볍게만 몸만 풀었고, 자, 8번 내길의 빛 같은 경우도 원래 이 마필이 골절, 다리에 피로골절이 있었던 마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우후지 파행기까지 있어서 이 마필 역시도 훈련을 했는데 뭐 그렇게 좀 시원시원한 맛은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 자, 안쪽 게이트 2번 팝캣 직전 경주 마차가 좀 얇죠. 그래서 몸싸움에 좀 아쉬움을 남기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등짝을 장추열 기수가 직접 훈련을 한 만큼 또 현장에서 대가리 팔릴 겁니다만도 이 마필은 초반에 그렇게 빠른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저는 개인적으로 5번 스터닝 어게인 안 팔릴 마필입니다. 인기도에 밀려있는 마필인데 이게 여러 번의 주행종고 검사를 거쳤고 또 포위평 마필이기도 하고 이혁 기수가 지난주부터 훈련을 했는데 상당히 싹수가 있어 보입니다. 또 국산 6등급 파이팅 히어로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여유있게 걸음을 늘려나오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자, 이 마필이 직전 10월 5일 날은 연습주행 때 잡고만 외곽에서 돌았는데 마음만 먹으면 저는 앞선도 나설 수 있을 정도의 새벽 훈련시 걸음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이왕 1경주부터 빨갱이 배당에 쩔쩔매지 마시고 적은 금액 가지고 한번 5번 스터닝 어게인을 중심으로 2번 팝캣, 3번 미스터 마운틴, 4번 솔개바람 쪽으로 한번 분산 배팅 권해드리면서 2경주로 넘어갑니다. 너무 고배당으로 갔나요?
아니에요. 첫 경주니까요. 오히려 그게 더 편하게 소액으로 가볍게 출발하는 게 좋잖아요. 요거 꼭 좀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경주 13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자, 이것도 정말 누구 하나 믿을 수 없는 경주인데, 자, 최근에 데뷔 이후 꼭 될 것 같으면서도 맨날 3착 4착 되는 말들, 그런 말, 직전에 걸음이 남아가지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또 막권을 삽니다. 또 여지없이 못 들어오는 게 경마더라고요. 참 그 희한하더라고요. 1번 업라이트가 그런 마필인데, 자, 이 마필은 뭐 현장에서 인기로 팔리니까 더 설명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 3번 파이널 캡틴이라는 마필, 직전에 뭐 혼자 저 혼자 1200m 뛰듯이 뛰더라고요.
예. 그렇죠. 외곽 돌았죠, 너무.
외곽을 너무너무 크게 돌았는데, 자, 이번에 어떨까요?
예, 처음부터 끝까지 외곽 돌았어요. 예, 일단 그러면서 끝걸음에 여유가 있었어요. 라스트 랩 타임이 12초 9입니다. 좋은 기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1300m 거리으로 유리하고요. 또한 말 잘 만드는 31조 강환민 마방의 마필입니다. 무엇보다 이 마필이 처음 데뷔할 때는 주행심에서 550km까지 나갔던 마필이에요. 그러니까 군살이 너무 많았죠. 그런데 계속적으로 열심히 관리하고 훈련하면서 지금은 이제 514km까지 내려왔거든요. 당일 현장 체중 체크 아마 직전보다는 조금 더 체중이 증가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관리 상태 좋다는 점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직전 문화일보의 대상 경주에서 아쉬움을 남긴 8번 방탄마, 또 직전 경주의 막판 추입력을 끌어냈던 9번 하나미치까지 1번을 중심으로 배당이 형성이 되는데, 자, 1번 업라이트라는 마필이 흥깨비라는 마필, 그 녀석과 병합훈련을 하는데 너무 못 따라가더라고요. 자, 그래서 1번이 대가리로 팔리지만은 저희 방송에서는 좀 공격적으로 3번 파이널 캡틴을 놓고도 때려보는 것도 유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3번 파이널 캡틴이 제가 봤을 땐 이번에는 모래를 받지 않고 선행을 간다라면 빅투아르입니다. 버틸 수 있다라고 해주기 때문에 자, 3번을 중심으로 1번 업라이트, 거기에 8번 방탄마. 자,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한 마리를 좀 관심 있게 본다라면 뭐 9번 하나비치까지 추입 뭐 이런 마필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3번을 중심으로 1번, 8번, 9번 설명드리면서 자, 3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3경주 1300m고요. 이번 경주는 인기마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안쪽에 1번 룰러, 4번 공산, 10번 러블리 누트, 뭐 거기에 8번 대변화까지. 자, 이번 주에 기승정지 기수가 김효정 기수와 방춘식 기수인데요.
예.
뭐 상금 벌 게 있어서 그런지 2주씩 유예를 하고 타는데, 자, 직전 경주에 외선을 돌고도 끈끈한 걸음을 보인 4번 공산.
예. 예.
부담 중에 좀 늘었는데 어떨까요?
이게요, 확실히 이 테스타마타 자마들이요, 뚝심이 좋아요. 또 이번에도 뭐 자기 기록만 보여준다면 이 정도 편성이면 입상권 전력이 아닌가. 또한 박태종 기수입니다. 산전수전을 다 겪은 기수이기 때문에 마필의 능력을 극대화시키는데 또 최선의 말머리를 펼치는데 무리가 없다는 점에서 4번 공산, 저는 개인적으로 요 마필 경제 중심 세력까지 한번 경제 축으로 한번 욕심을 내고 싶은 그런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쪽에 1번 룰러도 기본기는 상당히 좋은 마필인데 이번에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좀 공백기가 있습니다. 또 이 마필도 마하희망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 시 조금 밀리는 걸음인데 거리가 1300, 처음 뛰어보는 거리거든요. 1000m를 뛰고 1300, 300m를 더 뛰어야 되는 그런 부담 핸디를 갖고 있고요. 자, 10번 러블리 루토 레이팅 35점에 가자니 그렇고 안 가자니 그렇고 전개는 좋은데 직전에 완전히 너무너무 개발을 보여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 이번에 다비드 기수 수요일날 자, 광구보시 탄력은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게 8번 대변화 방춘식 기수입니다. 자, 이번에 안 하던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맹산 2호를 가볍게 외산 4등급 마필, 뭐 그 말이 똥말이기는 한데 그 녀석을 이겨나가는 걸음이라면 대변화도 이변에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주면서, 자, 저희 방송 4번을 중심으로 1번 룰러, 거기에 8번 대변화, 10번 러블리 루트까지 분산 배팅 추천드리면서 4경주로 갑니다. 자, 4경주 1300m입니다. 이번 경주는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입니다. 자, 배당을 철저히 노리고 들어가는 현장 승부처이기도 하고요. 현장에서 어느 놈이 팔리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월요일날 2주 동안 새벽 훈련으로 무조건 잡아놓은 마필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래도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줘야 될 마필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4경주 1300m 현장에서 철저히 배당으로 때리는 만큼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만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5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5경주 1000m 혼합 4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 접전 경주인데 사실 외산 마필들 치고는 그렇게 센 놈이 없고 오히려 자, 국내산 마필 그래도 나름 해볼 만한 마필들이 있는데 자, 우선적으로 이번 경주 마체는 좀 얇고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린 10번 프리모가 거리를 줄여 나왔습니다.
예. 예.
아, 요거 하정훈이가 마무리 조교 때 아주 깔끔하게 몰아내던데 좀 어떨까요?
두 가지를 좀 높이 평가해 주십시오. 먼저 이 마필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기수가 하정훈 기수입니다. 입마호흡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것이고요. 또 자기가 공들여 준비한 만큼 아낄 이유 없다는 점. 두 번째는 이 마필이 거리 특성이 딱 1000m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 한 발 쓰는 그런 작전이라면 이번 경주 충분히 역습을 노릴 수 있고 기본적인 순발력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반드시 경쟁력을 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3번 챔플 에이스는 사실 54.5km. 근데 새벽 훈련 시 걸음은 솔직히 그렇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소속점 앞에 솔파랑 위러브라운. 자, 그 녀석들과 같이 병업훈련을 하는데 의외로 못 따라가는 아주 이상한 발걸음을 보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워낙 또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또 절대 무시할 수는 없겠고, 자, 이번 경주는 5번 대군불패라는 마필이 상당히 배당을 내줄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은 그 지난주에 확이라는 마필이 뛰었습니다. 외산 4등급 경주에서 2차로 기수가 10번 게이트에서 그 안쪽에 발빠른 마필들을 넘어가면서 3착을 대면서 3복승 배당이 나왔는데 그 녀석을 마지막에 직선에서 따라잡은 마필입니다. 자, 그런데 5번 대군불패. 자, 과연 23조에서 승부를 하느냐가 관건이겠습니다만 더 발주는 매끄럽지는 않지만은 종반뚝심은 좋다. 자, 5번은 들어오면 배당을 터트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오히려 3번 체프레이스 같은 것보다는 부담 없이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6번 게이트에는 극기상친. 아, 요것도 직전 경주에 좀 앞선에 나가지를 못했는데 요번에도 훈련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발이 상당히 빠른 마필이거든요. 왜냐하면 8번 울트라 챔피언, 9번 글로벌 퀸, 6번 극기상신. 하지만 울트라 챔피언 같은 경우는 승급전이었고 이번에는 선행을 싸울 수밖에 없죠. 9번 글로벌 퀸까지도 발이 빠르기 때문에 오히려 배당권 마필 5번 대군불패, 6번 극기상진. 자, 더 한 마리를 본다라면 <clears throat> 9번 글로벌 퀸이 체격에 비해서 다리가 좀 약한 마필입니다. 직전에도 선행 이후에 끝걸음이 무뎌졌는데 이번에는 가볍게 체중만 좀 빠져나온다라면 좀 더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면서, 자, 10번 프리모를 놓고 때리는데 사실 어디다 한 방을 때려라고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제가 배당권 마필 5번, 6번은 꼭 한 구멍씩이라도 안고 가시길 바라면서 10번을 중심으로 후차권 마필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혹시 관심 마필 있으십니까?
저는 이번 경주는요, 현장 상태가 중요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죠? 체중도 좀 봐야 되고.
특히나 이 단거리에서는요, 초반 페이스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또 자리 다툼도 치열할 것이고, 8번 울트라 챔피언이 선행을 주도하는 그림이지만 이반매 싸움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상태를 꼭 체크를 좀 하시라. 현장 체크 꼭 좀 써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초반 발빠른 선행권 마필 3마리가 붙으면 3마리가 다 부러질 수가 있는 게 경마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배당권 마필 설명드린 만큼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 일요경마 강팀장의 첫 번째 특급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는 4번, 6번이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그 틈새를 노려볼 마필이 있나 보죠?
이제 그런 거하고 뭐 전혀 관계없이요.
네,
이번 경주는 철저히 내용으로 갑니다. 거두절미하고 정말로 제대로 내용 준비했으니까요. 내용 믿고 한번 강하게 강하게 노리실 분들은 서울 6경주 강 팀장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6번 빨갱이 배당의 허점을 파고들 마필을 놓고 한번 내용 좋은 마필을 놓고 때린다고 하니까 자, 6경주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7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7경주 1300m 국산 4등급 경주 직전 경주에 이상한 말머리를 보였던 마필이 하나가 있는데 8번 큐피드 닥터 12번 게이트라고 그래도 그렇지 그래?
예.
아니 우라질 혼자 시종 1300m 외곽을 뺑글뺑글 돌고 저 이번에 발빠른 마필이 없는데 앞장 나가겠죠?
예. 단독 선행이죠. 여기서는 와이죠. 무엇보다 축구 배고픈 23조 유재길 마방입니다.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고요. 직전 경주는 12번 게이트 또 안쪽에 너무도 발빠른 마필들이 초반 스타트 능력이 좋게 이어가면서 선행 한번 못하고 계속 모래를 맞으면 안 뛰는 마필이니까 외곽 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면 이번에는 직전 경주의 패배를 거울 삼아 직전 경주의 졸전을 분명히 거울 삼아 많은 작전을 세우고 나왔고 선행 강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점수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폐출혈이 두 번 걸렸던 1번 해가람. 자, 고개도 좀 높고 이번에는 게이트 이점이 좋은데 다비드 기수가 훈련을 했습니다. 약간 매번 훈련 강도를 낮추다가 지난주부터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리면서 의지를 보인 1번 해가람은 배당을 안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4번 제주의 흑선 역시도 직전에 외곽 게이트였습니다. 이 마필도 일단 발이 빠르기 때문에 8번 닥터 큐피드 닥터가 앞선에 빠르게 나온다라면 추열이가 바로 2선 전개 붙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고요. 자, 여기에서 6번 전보 캡틴. 직전 경주의 걸음이 우연은 아니다. 왜냐하면 이혁 기수가 이번에도 지난주부터 칼을 갈았는데요. 상당히 라스트 탄력을 보강을 했습니다. 앞선 무너지기를 기다렸다가 종반 끝걸음을 끌어낼 수 있는 6번 전보 캡틴까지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번 경주는 8번 큐피드 닥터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
제대로 말머리를 해야 되는데, 자, 신영철 기수 8번을 놓고 1번, 4번, 6번 쪽으로 배팅 포커스를 맞춰보시길 바라면서 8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8경주 1700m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6번 게이트에 있는 골든 웨딩, 11번 스트롱 러너. 참 팔리든지 말든지 thank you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숨어있는 복병권 마필을 놓고 때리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사실 12마리 중에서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걸음의 차이가 없고 또 새벽 훈련만 가지고도 마필을 압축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에 뛴 기록과 마필의 능력과 숨어있는 잠재력까지 모두 취합을 해서 압축을 해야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배당이 터질 수밖에 없는 경주입니다. 왜냐하면 또 부진형 마필들이고 또 평균 기록이 거의 뭐 1분 53초대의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강백호가 배당마 직전 경주 이상한 말머리를 보였던 아주 승부의지가 약했던 마필을 놓고 현장에서 넉넉한 중고배당까지 때리는 8경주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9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700 국산 3등급 총 10마리가 출전을 한 가운데 안쪽에 1번 지상비행, 2번 알파카, 7번 원더풀 챔피언, 4번 소박한 인생까지 인기를 나눠 가집니다. 직전 경주에 1번 지상비행 제가 대가리 놓고 한번 때렸거든요.
예.
근데 왜 다 와서 죽는지 몰라.
그게 내측 기대 때문에 그래요. 이게 항상 그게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뭐 내측 기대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1번 게이트예요. 53.5km. 상대 마필들이 그렇게 눈에 띄는 마필이 딱 한두 빼놓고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선 최적 전개 선행도 갈 수 있는 편성이니까 1번 지상비행 미호도 다시 한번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1번 지상비행이 최근에 선행을 단 한 번도 못 가고 따라가서 허우적댔는데, 자, 요런 마필의 유형 마필은 일단 모래를 맞지 않고 인코스에서 치고 나온다라면 1번 지상비행, 7번 원더풀 챔피언 직전에 외곽 12번 게이트에서 시종 트로피 경주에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 훈련 상태 좋고 막판 뚝심 여력을 끌어올릴 마필, 뭐 1번 7번이 일단 한방 막권이 유력하고요. 자, 2번 알파카는 레이팅이 65점이라서 요거 뭐 슬쩍 스치기만 해도 승급을 해야 되는데 부담 중량 57kg 많이 늘어났죠. 거리는 좀 길어졌고 최근에 결정력 부족을 보이지만 그래도 이 녀석은 막판 뚝심 여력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고 가셔야 되겠고, 자, 10번 최고비술 직전에 훈련 상태가 좋아서 효정이가 뭐 자신감을 가졌었는데 의외로 걸음이 좀 무뎌지면서 직전에 또 너무 서두르더라고요. 이 마필은 초반에 서두르기보다는 참고 탄다라면 좀 더 걸음이 나와줄 수 있는 만큼 10번 최고비술, 4번 소박한 인생은 산통기로 인해서 요번에는 조금 불안 요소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1번 축으로 7번, 2번, 10번 쪽으로 배팅해 보시길 바라면서 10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10경주 1900m. 야, 이번 경주는 강 팀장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의 특징이라면 1900m를 거의 다 안 뛰어봤다라는 겁니다. 세 마리 정도만 좌청룡과 9번 자이언트 킬러, 뭐 거기에 11번 롱웨이 정도가 거리적인 경험이 있고 나머지는 모두 1900m를 처음 뛰는 경주인데 전개도 잘 풀어야 되고 또 이번 경주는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시는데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번 경기는 이제 최장거리입니다. 1900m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혼합 3등급 마필들에게는 조금 버거울 수 있죠. 특히나 이런 경기는 이제 뚝심에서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높은데 의도적으로 1900에 맞춰서 출전한 마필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준비를 잘했죠. 맞춰 나왔으니까. 맞춤형 관리 시스템을 총동원해서 최고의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마필이 찬바람 불면서 마필이 기가 막힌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쌍승시까지 한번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경주니까 고객 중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이제 쌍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10경주 강 팀장의 메인 승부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10경주 강 팀장께서 많은 준비를 한 만큼 꼭 동참해 주시길 바라면서 일요경마 마지막 11경주로 갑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부담 중량이 대폭 늘어난 2번 상감마마를 어디까지 믿어야 될 것이냐, 또 거리를 줄여 나온 6번 토스코 노바켓이 어떤 전개를 펼칠 것이냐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6번 토스코 노바켓. 자, 직전 경주에 1등급에 출전을 해서 잘 뛰었습니다.
아, 잘 됐죠.
의외로 뭐 거리차는 있었지만은 나름 뭐 이번 경주는 거리를 뭐 1400 얼마나 줄여 나온 겁니까?
예,
도대체 거의 800m를 줄여 나왔는데 이거 뭐 누가 가든지 말든지 일단 따라가서 마지막 한 발 충분하겠죠?
그렇죠. 2300 뛰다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일단 16조 최봉주 마방의 대표 마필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관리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마방 시스템들이 거의 그래요. 대표마를 위주로 마방 관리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면 6번 토스코노 바켓, 뭐 혈통도 좋고요. 근성도 있고 선행, 선입, 추입 모두 할 수 있는 상태. 무엇보다 직전 경주 2300m 최고의 경주마 최고머니와 그래도 나름 경주력을 펼쳤다는 걸 봐서는 이번 경주 제가 봤을 때 믿고 노려볼 가치가 있지 않냐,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상감마마가 문제입니다. 9주의 공백 거기에 58km를 달아보고 과연 버틸 것이냐. 이 마필이 올 초에 56km를 달고 무너지는 걸음을 보였는데요. 아, 최근 두 번 다 조시가 났습니다. 나기는 났는데 9주의 공백, 마체는 440km짜리가 58km를 짊어지고 선행 이후 안으로 기대는 악벽기를 얼만큼 제어할 것이냐.
자, 안쪽에 1번 다이샨, 공백이 있어서 훈련 강도를 높이지 못했지만 이 녀석은 추운 날씨에 잘 뛰는 마필이고, 4번 절묘한 선택 역시도 훈련보다는 실전에 좀 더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거리를 대폭 줄였고, 자, 그 배당권 마필은 바로 9번 브리그라는 마필입니다. 이제 8살짜리 마필, 이제 좀 편히 뭐 더 얼마나 벌어먹겠습니까? 이 또 박남성 마주께서 돈이 많은 양반 아닙니까? 이런 마필들 좀 퇴사 좀 시켜서 좀 이렇게 편하게 쉬게 하지. 자, 9번 브리그는 항구라는 분명히 하고 퇴사를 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번에 유승환 기수가 훈련을 뭐 세게는 안 했는데 앞선이 싸울 수밖에 없는 전개라면, 무너진다라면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바로 9번 브리그. 반드시 한 구멍 정도는 넣고 갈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6번 토스코 노바켓을 중심으로 2번 상감마마 쪽으로 한번 기본 배팅 일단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2번 상감마마가 부러진다면 4번 절묘한 선택, 1번 다이샨, 뭐 9번 브리그까지, 6번 9번 같은 거 들어오면 짭짤하겠습니다, 배당이. 자, 그런 만큼 6번을 중심으로 후차권 마필 압축해 보시길 바라면서 10월 28일 강 팀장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말입니다. 이제 서서히 좀 배당이 터질 때가 됐습니다. 또 주로도 겨울철로 되면 희한하게 무거워집니다.
그렇죠.
최근에는 앞선 마필들이 유리했는데 기온차가 10도 이하로 떨어진다라면 조금씩 더 추입형 마필도 먹힐 수 있는 계절이 돌아온 만큼 잘 참고하셨죠? 저희 방송 이번 주 강 팀장의 6경주와 10경주, 강백호의 4경주, 8경주 현장 승부처 꼭 동참해 주시기 바라면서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그럼요.
적중만이 살 길입니다. 강 팀장님, 일요일날 한번 멋진 대승을 만들어내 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현장에서 일요경마 무조건 대승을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